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영상은 티제이 쿠폰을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인 오아시스 사는 티제이 쿠폰이 총 다섯 장입니다. 스킬 합성, 스페셜 악세, 변신 인형, 성물 합성. 일단 스킬 합성 같은 경우는 집계 기간이 거의 끝났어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십이월 삼일 화요일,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오늘 하루 끝나고 이제 새벽에 점검이 열리는데 그 점검까지가 집계기간이란 말이죠. 아무튼 스킬 합성 이력은 거의 뭐 하실 분들은 다 하셨을 테고 포기하신 분들은 포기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쿠폰 받아서 사용하는 일만 남았어요. 쿠폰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점검 이후에 사용하죠. 스킬 합성 쿠폰은 뭐 따로 설명드릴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주의사항은 딱 하나 있습니다. 이제 합성 쿠폰이라고 하면 계정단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변신 성물 인형이 계정단위잖아요. 하지만 스킬 합성 같은 경우는 캐릭터 단위입니다. 내가 도전했던 그 캐릭터로 쿠폰을 사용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본캐에는 이렇게 신화 스킬 도전 이력이 있어요. 그런데 부캐로 접속해서 스킬 이력을 딱 보면은 거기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쿠폰도 내가 도전했던 그 캐릭터로 이렇게 클릭해야지 최고 도전의 기록이 나오는 거지, 도전하지 않았던 부캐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내용이 나와요. 반드시 도전했던 캐릭터로 확인하시고 거기서 쿠폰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쿠폰은 스페셜 상점 장비 쿠폰인데요. 이력 집계 기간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고 쿠폰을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점검 이후입니다. 이제 스페셜 상점 장비 쿠폰. 리부트 서버는 처음 사용하시는 쿠폰이기 때문에 초심자분들께서 몇 가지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관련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점 장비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인데, 상점 장비는 말 그대로 캐시 악세를 뜻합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휘장이랑 빛나는 경갑이랑 빛나는 티셔츠 이렇게 세 가지고, 두 번째 장에서는 룸티스 귀걸이 양쪽, 그리고 스내퍼 반지, 빛나는 팔찌까지, 그리고 세 번째 장에서는 수정이랑 카탈리스트, 수호인장, 회복인장 이것까지예요. 여기서 잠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룬이라던가 아니면 글루딘의 저주, 뭐 슬레이브의 반지, 헬바인의 족쇄, 이것들은 캐시 악세가 아니죠. 이 캐시 악세가 아닌 것들은 상점 장비 쿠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라가면 큰일 나요. 반드시 구별하셔서 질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룬 같은 경우는 쿠폰이 완전히 따로 있죠. 룬도 지르시면 안 됩니다. 룬 쿠폰은 이번에 안 나왔기 때문에 룬도 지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여담인데 글루딘의 저주, 슬레이브 반지 이런 거는 어떤 쿠폰이냐 질문하시더라고요. 이것들은 일반 장비 쿠폰이에요. 상점 장비 쿠폰은 아니라는 거.
절대 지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쿠폰이 스페셜 상점 장비 복구잖아요. 그래서 앞에 스페셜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스페셜은 교체 복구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스페셜이 없으면 교체 복구가 안 된다는 뜻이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스페셜이기 때문에 교체 복구가 돼요. 교체 복구는 무엇이냐면, 만약에 제가 이 축칠검기를 날렸어요. 그리고 쿠폰을 사용해서 복구할 때 내가 원하는 종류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축칠검기 날리고 복구할 때 딱 보면은 축칠푸기, 축칠불기, 축칠보기, 축칠검기 이렇게 목록에 다 나와요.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서 복구가 가능하다는 거죠. 뭐 다시 한번 예를 들면은 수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추고 지룡 수정을 날렸어도 복구할 때는 추고 활용, 추고 수룡, 추고 풍용, 추고 지룡 다 나옵니다. 제가 원하는 걸로 선택해서 복구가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제 같은 거에 한해서라고 했잖아요. 귀걸이 날렸는데 반지로 복구를 하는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체 복구할 때 성장 시리즈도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티셔츠, 견갑, 그리고 팔찌, 성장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용사의 팔찌 날리고 성장의 팔찌로 복구가 가능하고요. 반대로 성장의 티셔츠 날리고 완력의 티셔츠 이런 걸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교체 복구가 안 되는 종류가 두 개 있어요. 청룡 견갑이랑 흑묘 티셔츠. 이거 두 개는 교체 복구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성장 티셔츠 날리고 흑묘 티셔츠로 복구, 이건 안 돼요. 완력 견갑 날리고 청룡 견갑으로 복구, 당연히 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반대도 안 되고요. 청룡 날렸으면 청룡으로 복구, 흑묘 날렸으면 흑묘로 복구, 이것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세 쿠폰은 계정 단위예요. 따라서 이런 게 가능해요. 제가 여기서 육사냥꾼의 휘장을 날렸어요. 그리고 부캐에서 쿠폰을 사용해서 부캐로 육사냥꾼 복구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부캐에서 칠경갑을 날리고 본캐로 칠경갑 복구가 가능하죠. 뭐 이것도 자주 주시는 질문이라서 말씀드렸고요. 서버 이렇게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서버 이전 관련해서는 경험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탈리스트도 상점 장비 목록에 들어갑니다만 재련까지는 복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악세 쿠폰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나 질러야 되죠. 집계 기간까지 아직 날짜가 남았기 때문에 뭐 날리신 게 없다면 하나 질르는 게 좋습니다. 악세 쿠폰은 이력이 없으면 그냥 영짜리 악세 하나 제작하고 끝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러쉬 한번 해보는 게 이득이에요. 신규 유저님들도 사전 예약으로 삼 악세 정도는 받지 않습니까? 내일 사전 예약 쿠폰 사용하면 그 중에서 하나라도 질러서 이력을 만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짜리 하나 받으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죠. 악세 쿠폰 같은 경우는 내가 갖고 있는 이력이 무엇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이번에 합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실패 이력이 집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합성 같은 경우는 이것 때문에 조금 편해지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악세 쿠폰이라던가 룬 쿠폰이라던가 이런 거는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거. 이것까지 한 번에 같이 나왔으면 정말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런데 또 모르죠. 다음번에 또 나올지. 그리고 그 다음 쿠폰은 인형 변신 성물 순서인데요. 레거시 월드는 스페셜인데 리부트 월드는 그냥 합성 쿠폰입니다. 스페셜과 그냥 합성 쿠폰의 차이는 목록 만들기예요. 스페셜 같은 경우는 실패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 다섯 개와 성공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 한 개를 골라서 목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공했으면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딱 하나, 그거 얻는 거고, 실패했어도 컬렉을 노린다던가 아니면 중복으로 이렇게 노린다던가 노림수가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리부트 월드는 그냥 합성 쿠폰이기 때문에 돌려 돌려 돌림판, 뭐가 나올지 모르죠. 인형 변신 성물 쿠폰은 이 점이 다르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인형인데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가 집계기간이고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서버 점검이 끝난 이후입니다. 변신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가 집계기간이고요. 사용하는 날짜는 일월 이일 목요일 다섯 시 새해에 사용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성물 일월 이일 목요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가 집계기간이고 일월 팔일 점검이 끝나고 사용합니다. 그리고 합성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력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확실히 덜 헷갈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진작에 나왔었어야 되죠. 지금이라도 나와서 다행이고요. 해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악세 하나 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계 기간까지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천천히 지르시는 게 좋습니다. 집계 기간은 십일월 점검 전까지지만 쿠폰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십팔일 점검 이후잖아요. 그래서 악세 그거 하나 없어지는 그 공백 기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최대한 늦게 지르는 게 좋습니다. 집계 기간 가까이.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충육불기 지르고 만약에 날아가면 불기 없는 동안 이 푸기 끼워 놓으려고 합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동악세 성공해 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 그 최초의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세븐! 여지 없죠. 아니 나는 진짜 이걸 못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뭔가 아쉽긴 아쉽다. 이렇게 딱 한 번 있는 기회 날리면 이번에 아무런 이득 없이 그냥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일단 악세 쿠폰 여기 조졌다는 거 소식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녁에 업데이트 뉴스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